근데 심리학과에 CC가 많긴 합니다.
그치. 제가 아는
제가 심리학과라고 소개를 하면 자기 MBTI를 맞춰보라고 한다든지.
학과를 부탁해.
부탁해.
아, 네, 반갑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네, 그 앞에 보고 간단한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아주대학교 심리학과 22학번 이하원이라고 합니다.
아, 네, 반갑습니다. 이 영상을 보게 되는 학생들이나 아니면은 누군가 될지 모르겠지만, 그러면 사실 심리학과 많은 학생들이 궁금해할 것 같아요. 심리학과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심리학과는 보통 상담이나 임상 쪽으로만 생각할 수 있는데, 그래서 되게 문과적으로 많이 생각을 합니다. 하지만 심리학의 정의는 인간의 마음과 행동을 과학적으로 연구하는 학문입니다. 그래서 커리큘럼도 보면은 되게 문과적인 부분도 있지만 이과적인 부분도 많은 것 같아요.
것 같아요. 사실 심리학과라고 하면은 저도 상담이나 상담을 생각하고 복수전공을 신청했는데 알고 보니까 생각보다 이과적인 과목이 많다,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요. 사실 심리학과는 MBTI 검사 많이 하나요, 혼자서?
<laughs> 네, 저는 한 10번은 해본 것 같아요.
그러면 MBTI가 어떻게 되시나요?
저는 ENFJ인데 할 때마다 이게 나와서 이젠 좀 심리성이 있지 않나 싶기도 해요.
저랑 비슷하네요. 제가 ENFP가 나오는데 이제 저는 ENFP랑 INFP랑 왔다 갔다 하다가 ENFP가 고정이 나와서 아, 사회화가 됐나 드디어 <laughs> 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아, 아, 음.
언제부터 심리학과를 생각하셨나요?
저는 사실 고등학교 1학년 때 이과였는데 그 다들 심리학, 뭐 학생 선택 교육 과정 이런 게 많아지잖아요, 요즘.
그쵸, 그쵸.
그래서 다른 애들이 듣길래 심리학 재밌겠다. 이래서 저도 들었는데 그때 이상 심리학을 주제로 하는 23 아이덴티티라는 영화가 있었어요.
아, 맞아요.
그걸 보면서 어떻게 사람에게서 23개의 인격이 생길 수 있지? 이런 게 너무 신기해서 아, 나는 이걸 인지적으로 좀 이해를 해보고 싶다. 그래서 인지신경 심리학자가 되고 싶어서 심리학과에 오게 되었습니다.
사실 문이과가 아마 그 통합된 학생이잖아요. 시대 학생이잖아요.
아, 네네.
맞나요?
아, 저 다음부터.
아, 다음부터요?
네네.
다행이다. <laughs> 아, 그러면은 1학년 때부터 문과, 1학년 때부터 이과를 선택하신 건가요?
네, 2학년까지 이과였는데 문과가 됐어요, 3학년 때.
네, 이과였다가 그쵸.
음,
혹시 그러면은 혹시 어떤 전형으로 입학하셨나요?
저는 그 아주대학교 수시로 다산인재 전형으로 입학했습니다.
다산인재 전형 입학을 했구나.
네.
네, 그러면 다산인재 전형은 제가 알기로는 면접이나 이런 거 없이 서류로만 진행을 하잖아요.
음, 네, 맞아요.
자기소개서랑. 그러면은 어떻게 면접 없이 합격을 할 수 있게 됐는지 하원님만의 스토리가 있을까요?
저는 솔직히 이과였기도 하다 보니까 성적이 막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었는데, 제가 동아리를 6개를 했고, 그냥 매 학기마다 다독상 받았고 그냥 있는 대회마다 다 나갔어요. 그리고 그 동아리 부장도 되게 여러 번 하기도 하고 그냥 그런 활동을 통해서 내가 어떤 심리학을 하고 싶은지 찾아 나갈 수 있었던 것 같아요.
음.
그래서 자기소개서를 쓸 때도 그런 점이 많이 도움됐던 것 같습니다.
맞아요. 사실 주변에 이제 저도 심리학을 하다 보면은 대부분 상담을 생각하고 심리학과를 오는 경우가 많더라고요.
음,
근데 상담이 아닌 뭐 아까 얘기했던 인지심리학이라던가 뭐 신경 이런 쪽으로 적었으면은 조금 더 실제 교수님들이 보시기에는 아, 얘가 진짜 우리 아주대학교 심리학과에서 어떤 걸 하는지 알구나 라고 생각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
음, 음. 네, 그리고 그 학교마다 되게 특화된 심리 분야가 있는데, 뭐 가톨릭대는 좀 상담 쪽이라든지, 저희 학교는 병원도 있다 보니까 그 인지나 임상 쪽이 좀 되게 유리했던 것 같습니다.
맞아요. 음. 맞아. 이것도 알아보고 쓰는 게 중요한 게 무조건 심리학과라고 해서 상담만 하는 건 아니라고 앞에서 얘기도 했고, 맞아요.
음,
주변에 우리나라의 심리학과 순수 심리학과 그렇게 많진 않은데 심리학과마다도 분야가 참 다른 것 같아요.
맞아요. 음,
그래도 오랜만에 <laughs> 아는 전공 얘기를 하다 보니까 좀 이것저것 이야기가 나오는 것 같네요.
음, 네.
그러면 하원님은 그래도 뭐 영화를 봤다거나 신경심리학 이거 신경 쪽을 많이 준비했다 그러니까 알 텐데 그 전혀 심리학과를 모르는 사람들이 나 심리학과야 라고 했을 때 혹시 듣는 편견?
음,
이야기? 이런 것들이 있을까요?
네. 일단은 제가 심리학과라고 소개를 하면 만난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자기 MBTI를 맞춰보라고 한다든지 아니면 자기 얼굴이나 표정만 보고도 마음이나 생각을 한번 읽어봐라 이런 적이 많았던 것 같아요.
아, 네. 저는 심지어 주전공도 아닌데도 심리 테스트 해달라 이런 얘기 듣기도 하고 아니면은 제가 들은 얘기 중 하나가 있거든요.
네. 네.
심리학과는 그럼 연애 잘하지 않냐.
아, <laughs> 네.
그거를 왜 나한테 <laughs> 물어보는지는 모르겠지만 근데 심리학을 배우면서 연애를 했던 건 사실인 것 같아서 또 그럴까라고 얘기했던 기억도 있습니다.
음. 근데 심리학과에 CC가 많긴 합니다.
그렇죠. 제가 아는 커플만 세 커플이 넘는데
오, 네, 맞아요.
아무튼 그런 친구들이 있습니다.
네, 그렇죠.
그러면 이제 다른 이야기들도 좋지만 이제 하원님이 그래도 심리학과에 입학하기 전에 아, 실제 심리학과는 이럴 것이다 라는 상상과 심리학과를 한 학기 다녀본 다음에 현실 이런 것들이 약간의 차이가 있었을까요?
음, 음. 아, 네. 제가 심리학과를 들어오기 전에도 되게 많은 분들이 접할 수 있는 것처럼 상담을 접한 적이 있었는데요. 그래서 심리학과 사람들은 되게 마음이 따뜻할 거라는 그런 로망이나 그런 게 있었습니다. 근데 그런 거는 정말 맞는 것 같아요. 왜냐하면 MBTI는 주로 경향성을 띈다고 생각하긴 하지만 그 현실보다는 공상이나 그런 생각을 주로 하는 친구들, 그리고 되게 감정, 감수성이 많은 친구들이 있어서 NF가 주로 많고, 그래서 낭만을 사랑하는 친구들이 되게 많아요. 그래서 그런 부분은 정말 저랑 잘 맞는다고 생각을 했고, 근데 제가 심리학과를 입학했는데 그 사람의 마음을 과학적으로 연구하다 보니까 심리 통계가 필수적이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심리학과에 왔는지 통계학과에 왔는지 헷갈릴 때가 있었습니다.
네, 사실 심통 얘기하면은 첫 학기 때 막 이론 엄청 배우잖아요.
네, 맞아요.
통계 과목, 물론 SPSS라는 프로그램을 사용하기도 하지만 이론 과목을 배우는데 저는 수학과에서 통계 과목을 듣고 왔는데 내가 지금 수학과에서 배운 내용이랑 전공이랑 비슷하게 배우는 거예요, 이게.
음, 음, 그럼 잘 맞으셨.
물론 같이 들었던 친구들한테 학점은 물론 양악이라 그러죠.
음, 아,
그래서 같이 들었던 친구들이 아, 왜 왔냐고.
음, 음,
근데 심통 2는 씹을라 하던데. <laughs> 이제 1학기 다니신 거죠?
네네.
그래도 한 학기 다녀봤으니까 심리학과 전공 수업을 몇 개 들었을 거 아니에요?
네.
아까 심통도 얘기도 했고 그럼 가장 기억에 남는 수업은 혹시 뭐가 있을까요?
음. 아무래도 심리학 개론이 아닐까 싶은데요. 저는 원어로 수업을 들어서 교환학생 친구들이 되게 많았어요. 그래서 그 친구들이랑 같이 토론 수업을 하는데 그 되게 심리학적인 문제나 그런 걸 되게 토론하면서 서로의 생각을 공유해 볼 수 있었던 점이 되게 재밌었습니다.
사실 이게 무조건 심리학과가 원어만 있는 건 아니잖아요.
음,
원어도 있고 그 다음에 일반 한국어로 진행하는 수업도 있고.
네네.
근데 혹시 원어를 선택했던 이유가 따로 있을까요?
일단은 학점 비율을 잘 주신다. <laughs> 그리고 원어로 들으면 심리학도 공부하고 영어도 공부할 수 있으니까 일석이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.
그냥 제가 이건 궁금해서 여쭤보는 건데요.
네.
같은 2학번 동기들 중에 원어로 들었던 학생들이 좀 있었나요?
한 20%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네.
그래도 많이 듣긴 하네요.
네. <laughs>
이게 저도 심리학 하면서 영어를 그렇게 많이 할 줄 몰랐는데 결국은 2학년 때나 3학년 때 사회심리나 어떤 일부 전공들은 아예 영어로 수업을 하더라고요.
맞아요. 맞아요, 맞아요.
그걸 알았더라면 저도 미리 조금 듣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.
음. 네. 그리고 심리학개론 이외에도 그 심리학과 학생들은 되게 생각하는 걸 좋아해서 철학 같은 것도 좋아하는데 그 철학이 되게 현상학적인 부분이나 심리학이랑 되게 관련된 부분이 많아서 교양으로 듣는 것도 되게 재밌었던 수업이었습니다.
그쵸.
음.
나 심리학개론 몇 점이더라? <laughs> 사실 아주대학교 심리학과가 약간 여러 독특한 유명한 게 있는데 복수 전공을 하고 저도 이 활동을 했거든요.
음.
아주대학교 심리학과가 그렇게 소학회가 잘 돼 있어요.
네, 저희 소학회가 많아요.
그쵸, 소학회가 제가 알기로 7개 정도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 뭐 소학회도 좋고 아니면은 심리학과 학과 생활 경험했던 것들 간단하게 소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음, 음. 일단은 올해부터는 과방을 쓸 수 있어서 그 과방에서 동기랑 모여서 수다 떨고 맨날 수업 끝나면 놀러 가고 하는 게 정말 너무 재밌고 이제 MT도 가니까 그래서 친구들이랑 더 친해질 수 있는 게 되게 좋았고요.
음. 음.
그리고 소학회도 되게 동기뿐만 아니라 선배들이랑도 친해질 수 있고 저는 소학회는 지금 영화 소학회를 하고 있는데 이게 심시네라고 합니다.
음.
영화 캐릭터의 심리나 어떤 조현병 이런 거 이상 심리학적인 거를 분석하기도 하고 저희끼리 시나리오를 써서 방중 활동으로 영화를 촬영하기도 해서 되게 재밌는 것 같아요.
음.
네.
뭐 저는 범인이라고 활동을 했었는데요.
아, 네네.
이제 범죄 심리. 사실 심리학과만 대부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복전을 하거나 그렇게 범위를 제한을 두고 있지 않아요, 소학회가.
음, 음, 네.
저는 이제 확실히 그 중에서 관심 있었던 범죄심리학회를 들어갔는데 방중 활동을 진짜 하더라고요.
아, 아,
방중 활동도 하고 마지막에 이제 아직 2학기는 안 해봤지만 2학기 때 세미나라고 하죠.
맞아요. 네. 음,
그 학술제도 해가지고 저희도 연극을 했어요.
네네네, 맞아요.
그때 여기 아마 포스터가 올라가지 않을까 지금.
아, 대박, 대박.
그때 연기도 했기 때문에 사실 진짜 소학회가 진짜 다양해요.
음, 네, 맞아요.
저 말고도 뭐 그 광고 관련해서 하는 것도 있고, 맞아요.
네. 시리얼.
그 다음에 심볼도 있고 축구도 있고 또 뭐 있죠?
축구도 있고, 그 상담해서 사이코 드라마 연극하는, 네, 되게 재미있더라고요.
아, 맞아요. 맞아요, 맞아요.
음.
이중자 얼마 이중자.
네, 맞아요, 맞아요. 오, 되게 잘하시네요. <laughs>
사실 저희 수학과 애들이 보면 뭐라 그럴지 모르겠는데 4학년 때는 심리학과 전공만 듣고 그러다 보니까 아, 그래도 학사는 두 개 다 있습니다.
네. 아, 음, 어,
<laughs> 이제 마무리가 돼가고 있는데요. 저희 공통적으로 하는 질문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.
음, 네.
첫 번째로, 만약에 내가 고3 아니면 뭐 입시할 때로 돌아간다면은 심리학과를 다시 지원한다, 안 한다, OX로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.
오입니다.
혹시 간단한 이유라도 알 수 있을까요?
제가 그 입시를 준비할 때 되게 철학과나 문예창작과나 이렇게 다른 학과도 되게 관심이 많았는데, 심리학과는 그게 다 종합적인 것 같아요. 그래서 굳이 다른 학과를 하지 않더라도 심리학 내에도 철학이 있고 어떤 문예 창작 같은 생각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네, 다시 하더라도 심리학과를 갈 것 같습니다.
맞아요. 맞아. 저 심리학 가면서 꽤 많이 썼던 것 같은데 레포트 많이 쓰잖아요.
음, 네, 맞아요.
이 영상을 보고 있는 학생들 중에 대부분이 심리학과를 한 번쯤은 생각해보는 학생들일 거예요.
음, 음,
그런 이제 예비 후배라고 할게요.
음.
심리학과를 생각하는 예비 후배들한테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.
어, 네. 일단은 심리학과에 되게 다양한 분야가 있는데 그걸 고등학교 때 벌써 정하지 않아도 된다고 생각합니다. 왜냐하면 그 대학 수업을 직접 들어보면서 생각이 바뀔 수도 있고 지금 대학에 와서도 여전히 고민하는 친구들이 많은 걸 봐서 그래서 일단은 그 고등학교를 다닐 때는 되게 다양한 분야의 책을 읽어본다거나 그리고 여러 분야의 동아리를 하면서 내가 어떤 심리를 하고 싶은지 천천히 생각해 나가면 될 것 같아요.
그러면 하원님은 혹시 생각하고 있는 분야가 아직은 확실히 있는 건가요?
저는 인지 심리를 생각하고 나는 무조건 대학원을 가겠다 이렇게 해서 왔는데 또 한 학기 지내다 보니까 문화 콘텐츠 복전해볼까 <laughs> 싶기도 하고 이제 대학원에 가기 싫기도 하고 <laughs> 그런 것 같아요. 네.
맞아요. 문콘도 많이들 하더라고요.
맞아요.
마지막으로 이제 심리학과는 무엇이다.
음.
이 한 문장에 빈칸을 채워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네, 이게 사실 저희 학과 소학회 아나운서 밴드에 속한 작곡 모임이 있거든요.
아,
그 모임이 정월이라는 건데 그 친구들의 인스타 스토리 한 줄에 낭만의 종점이라고 적혀 있어요.
음.
진짜 너무 멋진 것 같아요. <laughs> 그래서 저는 심리학과는 낭만의 종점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 인간의 마음을 이해하면서 그 사람에 대해서 좀 더 알 수 있고 저는 그래서 그게 삶의 목적이라든지 그런 낭만을 되게 좋아하기 때문에 <laughs> 낭만의 종점이라고 하겠습니다.
그럼 지금까지 저희 심리학과에 대해 소개해주신 하원님한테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그럼 저희 마지막으로 코미 채널 좋아요,
구독, 알림 설정까지.
알림 설정까지. <laughs> 아, 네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그러면은 그래도 하원님이죠? <laughs> 아,
네, 왜냐면 그 억압 아니요, 다시 합시다.
아, 네, 좋아요. 자를게요, 한번.
원래 다들 이렇죠?
아, 괜찮아, 괜찮아요.
감사합니다. 이렇게 끝이에요?
아, 아직 엔딩이 있어요. 설마 안 하고 끝나지 않죠.
아, 네네. 아, 학과를.